일어나, 일어나, 빨리.
나,
안녕하세요. 라디오패스타, 라디오 페스타.
아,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아, 우리 어저께 주일날 피곤하셔가지고 어제, 어제 귀 빠지셨다고.
아, 진짜 피곤하다. 아우. 어, <laughs> 아우, 진짜 또 많은 분들이 또 축하해 주셔서 진짜 감사한데, 아, 여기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기혈 빠졌나? <laughs> 지나갔으니까 상관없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라디오 페스타의 이페스타를 맡고 있는 이홍주.
박페스타를 맡고 있는 박지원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아, 어제 굉장한 소식을 하나 들었습니다.
그렇죠. 음. 아, 그렇습니다.
그 주일날 그렇게 인기 상승을 경험하셨다고.
아, 그렇다고요.
예.
예, 우리 평상시 인사 안 하시던 분들이 저한테 인사를 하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네.
어, 자주자주 유튜브 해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이러다가 유튜브 인플루언서
천만, 천만 구독자 한번 목표합니다.
천만 구독자, 어, 너무 크게 올리시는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목회해야죠.
아, <laughs> 저희가 이번 주에 그 저희가 삼행시를 이제 어제 지어달라고 했었는데, 아, 정말 많은 친구들이 삼행시를 또 보내주셨어요.
<laughs> 네. 음흠. 맞습니다. 삼행시.
아, 네. 어떠셨어요?
아, 저는 사실 똥줄 탔습니다. <laughs> 고등부.
<laughs> 왜, 왜, 왜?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어제, 오늘 새벽까지도 안 보내줘가지고 좀 마음을 졸였는데 다행히 오늘 아침에 좀 많이 보내주셔서 그래도 조금, 어, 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서 하는 얘기지만 중등부도 저 안 보내줄까 봐 너무 조마조마해서 어제 머리가 다 아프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닭다를 많이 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 후기를 좀 말씀해 주시죠.
그럼요. 아, 우리 중등부 친구들 너무 잘했더라고요. 물론 고등부 친구들 너무 잘했고요.
음,
좀 보니까 뭐 물컹한 것도 있고, 어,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잘 들었는가, 이렇게 여러 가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티나네요.
어떻습니까? 목사님 빨리 발표해야겠죠?
근데 저희가 소개할 때 막 던지면 안 되니까 그 이렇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그 어제 기준을 저희가 세 가지로 세웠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는 재밌는 거, 그리고 신박한 거, 은혜로운 거.
그렇죠. 재밌는 거, 신박한 거, 은혜로. 음.
예, 먼저 그 일 등, 그러니까 일 등 먼저 저희가 먼저 소개를 하고, 네, 한 명씩 소개를 하고 우리 다른 친구들 거를 좀 소개하는 시간 그렇게 갖도록 할게요.
일 등. 한 명씩만 뽑았습니다. 한 명씩만. 네, 네, 한 명씩만. 그렇죠. 네, 네. 자, 우리 중등부에서 말씀 잘했다 하는 친구 제가 뽑았습니다. 두구두구 한번 할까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 고은서, 우리 고은서 이 학년 이 반이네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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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 은서.
네.
네.
자, 이 학년 이 반 고은서 학생, 예, 축하드리고, 자, 우리 은서.
고은서. 아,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죠, 당연히.
아, 자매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우, 이거, 이거 잘라야 하는데, 이거 큰일 났네.
형제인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자, 이거 고은서 학생 제가 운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좀 읽어봐 주세요.
네네. 좋습니다. 네네네.
자, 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 제일은 사랑이라 하니 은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은, 서.
서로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야, <laughs> 제가 뽑았어요.
와, 진짜 이거.
제가 뽑았어요.
우!
너무 잘했어요. 야, 거의 신학적인 것 같아요. 목사님 될지도 모르겠어요. 네.
어머.
<laughs> 고등부 학생 뽑은 거 우리 목사님 한번 누굴까요?
네.
네.
자, 고등부 우리 말씀 일 등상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허서정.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서정. 서정이를 모르는 건 아니죠?
아예 당연히 알죠.
서정이를 만났던 썰이 있던데, 아, 이거는 <laughs> 사전에 이렇게, 이렇게 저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아, 이거 참 그. <laughs> 아, 저희는 뒷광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운을 한번 띄워보도록 할까요?
네.
허,
허락하신 하나님의 확실한 은혜.
서,
서정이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깨달았다.
정.
정말 서정이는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 자랑스럽고 감사했다.
아멘. 할렐루야. 너무 잘했어요. 이 두 친구가 제가 보니까 말씀을 넣었어요.
또 은혜가 되는 거죠.
그래도 구절을 넣어서 우리가 해달라는 대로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번에 그 아까 점수 이야기를 먼저 안 했는데 모든 참여하신 분들이 각각 알피를 삼십 점 기본으로.
예, 이거는 참가 점수, 참가 알피 삼십 점.
그렇습니다. 모든 참가하신 분들에게 삼십 점씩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말씀, 오늘 말씀으로 잘하신 분들이 각각 아, 오십 점.
오, 네, 오십 점.
네, 오십 점을 드리고요.
네.
아, 기본 점수 안 주고 그냥 오십 점이에요. 그 다음에 신박한 거.
네.
네, 신박한 것도 각각 오십 점.
오십 점. 네.
네, 오십 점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또 재미, 즐겁게 하신 분들도 각각 오십 점.
재미도 오십 점.
이렇게 해서 제가 총 여섯 분, 여섯 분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에게는 각각 삼십 점씩 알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신박한 거.
네, 신박한 것.
신박한 거.
자, 중등부에선 누가 있을까? 우리 두구두구 한번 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땅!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윤지율!
제가 뽑았는데 너무 감동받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죠?
윤,
윤곽도 보이지 않는 길을 어린 양이 가오니
지,
지금 자비로운 손길로 내 죄를 사하여
율.
율법 지켜 천국문 들어가게 하소서. 아멘.
아멘.
어. <laughs> 야, 정말 대단합니다.
오, 진짜.
우리도 이렇게 못 짓죠?
아, 그러니까요. 어, 우리, 우리보다 신학교 더 나온 것 같은 느낌인데, 선배가 하는 것 같은 느낌이죠.
<laughs> 피에이치디 하신 분 아닙니까?
<laughs> 아, 자, 자, 이제 고등부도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감동. 고등부 한번 두구두구 해주시죠.
네. 자, 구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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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윤민식, 우리 일 학년 바이셀입니다.
네. 아, 윤민식 학생 축하드립니다.
아, 윤민식이도 아는 거 아니에요?
아유.
<laughs>
<laughs> 아, 제가 절대, 예, 그걸로 뽑은 거 아니면 아닙니다. 예, 절대 아닙니다.
그래, 그랬군요. 우리 민식이 거, 민식이 것도 보니까 제가 보니까 너무, 아, 잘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말이 더듬어지지? 네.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훌륭합니다. 네. 민식이는요, 고등부 예배 때 항상 맨 앞자리에 앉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정해져 있어서 앉아야 하는 거예요.
아유, 민식아, 지금 먹니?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윤을 오늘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
윤택한 삶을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코로나 시대로 힘들어 할 때
아, 힘들죠. 민!
민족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헤쳐나가고 싶은 자녀들은 최소한의 방법인 식사하기 전에 기도를 했다.
식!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부분이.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설교 시간에 그 신앙의 기본을 식사기도라고 많이 강조를 했더니 아마
야, 이게 깜짝 놀랐어요. 이게 기도하셔서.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코로나 시대에 힘들어할 때 헤쳐나가는 방법은 식사기도.
네. 어, 식사하기 전에 기도를 잘한다.
네.
예, 식전기도.
<laughs>
우리 이제 좀 재미있거나 좀 재치있게 잘한 우리 중등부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두구두구. 땅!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김혜민!
김혜민 회장님이라는 썰이 있던데.
아, 예, 회장님은 맞지만, 아니, 목사님 뽑으셨잖아요.
<laughs> 회장님. 아, 그, 아, 그런군요.
<laughs>
아, 우리, 우리 선임 목사님이 저한테 좀, 조금 이렇게, 예.
아유, 예, 그런 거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큰일 납니다, 지금.
아, <laughs>
자, 김.
김이 모락모락 나도록 열받는 날엔.
<laughs> 열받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해.
혜민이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아, 찾아야죠.
네.
자, 민.
민낯으로 찾아와도 반겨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laughs> 이 민낯이라는 게 이제 화장 안 한.
<laughs> 뭐, 그렇죠. 요즘, 요즘 중등 학생들 다 화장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민낯으로 찾아가도 하나님이 알아봐 주십니다.
네네네.
왜냐면 태초에 당신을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당신의 얼굴을 기억하십니다.
아, 아멘. 아, 아멘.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고등부, 고등부.
자, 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서윤정.
서윤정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볼 때 아주 여기 글을 또 잘 쓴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어쩌다 보니까 다 일 학년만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하죠?
자, 죄송합니다. 이 학년 한 명 내고 다 일 학년들만 냈습니다.
아, 슬퍼. 어떡해.
<laughs> 자, 그럼 한번 오늘 한번 띄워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서,
성령이 충만해진 이천이십일 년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로 인해서
네, 윤,
윤정이는 정말 기쁘다.
정.
<laughs> 제
아, 아, 이게 지금 우리 그 수련회 광고해 주는 거잖아요, 사실.
<laughs> 네네.
재밌는 것도 재밌는 거지만 사실 그 광고에 끌렸다라는 그 느낌이 좀 있어요.
광고.
네.
다 너무나도 잘했는데 뭐 기타 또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네. 네네.
다 읽기엔 좀 시간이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좀 빨리 한번 해볼까요?
아유, 좋습니다. 그래도 소개는 해줘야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제가 우리 중등부를 띄워드리면 우리 중등부 목사님이 바로 한번 해보는 거 할까요? 우리 유현지 일 학년 일반인데요.
네네.
유,
유현진, 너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호와 나의 딸이다.
현, 지.
어, 이름 너무 멋있어요.
아, 너무 잘했어요. 우리 조은서, 조은서 있네요.
네, 조은서 학생. 네.
자, 조,
조은서는 기도했습니다.
은,
은사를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부분이 되게 해주실 수 있도록 서기가 되고 싶다고 부탁했습니다.
서.
<laughs> 그 서기?
<laughs> 아, 지금 서기군요.
예, 예, 서기, 예.
아, 아직 서기 아닙니까?
아, 아직 아니에요. 아, 그럼 내년에 서기 하는 건가?
아, 아, 그렇습니다. 자, 조보면이 한번 가볼까요?
아, 예. 네.
조,
좁으면은 미래에 범죄 없는 도시 천국에서 연을 날리며 놀 것이다.
아, 범, 연.
어.
아, 좋습니다. 우리 이 학년 바로 넘어가세요. 우리 오인의 학생 이 학년 일반이네요.
어, 저는 이 친구 것도 참 마음에 드는데.
그러니까 너무 잘했어요.
예. 네네.
자, 오.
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혹시 이분도 피에이치디 아닌가요?
어, 이게 말씀이 너무 깊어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인,
하시네. 인애하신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애들같이 좋아하더라.
에.
<laughs> 네.
또 이 학년 일 반 김한울.
네, 김한울 학생.
자, 한번 해볼까요? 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사랑을 하시는 한 분이 우리 항상 주변에 계신다.
아, 한. 그렇군요. 울.
울적한 마음도 낫게 해주시는 하나님. 네, 아멘입니다.
아멘.
너무 네네.
구주한 이 학년 이 반.
네네.
하, 이름이 너무 예쁘네요. 구.
구주아는 주님 품에
네, <laughs> 주.
안, 하클레.
안겨 있습니다. 한국에 간다는 그런 암시 아니죠?
그러니까 아직 하면 안 돼요.
아, 아직, 예, 예, 아직은 하시면 안 됩니다.
청소하면 안 돼요. <laughs> 자, 그렇으면 좋습니다.
네.
바로 또 소가은 학생 이 학년 이 반 갈까요?
네. 네네. 아주 좋습니다.
소,
소소하게 즐기는 행복이 가끔 은통하다.
가, 은. 은통하다가 무슨 말이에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은근히 통하다 이런 말 아닐까요?
이게. 예. 아,
아,
아, 저희가 그러면 그 새로운 신세대 단어를 못 알아듣는 건가요?
못 알아들었네요. 가은아 미안해 미안해.
아유, 죄송합니다.
나를. 자, 우리 또 계속해서 사, 이 학년 이 반 서하은 학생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서한 학생 좋습니다.
서, 하, 은.
서로 사랑하자. 하나님의 자녀답게 은혜로 자녀가 되었으니.
<laughs> 아멘.
아우.
표세음이 이 학년 이 반 신박하죠.
네. 이것도 좀 신박한데요. 네.
표,
표지판을 보며 새 옷임을 입은 자가 말했다.
세, 음.
응? 어디로 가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잘했는데.
아유, 부끄러운 내 몫인데.
아, 너무 잘했는데. 아, 좀 아쉽습니다.
아, 네.
네, 잘했어요. 자, 우리 이 학년 또 삼 반 김민경.
네네. 네, 김민경 학생.
네, 민경이 한번 가볼까요? 김,
김셀 뻔했네. 코로나 때문에. 근데 말씀으로 민감하고 민첩한 우리 교회.
민, 경.
경배와 찬양이 넘치는 수련회로 가자!
할렐루야! 아, 이분은 약간 피피엘기가 좀 있네요.
와우. 네.
오 점, 오 점 더 드릴까요? 오 점?
아, 좋습니다.
스페셜로?
아, 좋습니다.
스페셜로 우리 김민경 학생 오 점 더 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laughs> 너무 잘했어요.
광고는 언제든 환영해요.
우리 한결이, 한결이 이 학년 삼 반 한결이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결이. 네.
김을 금으로 바꿨나봐요.
네네.
김, 금,
금으로도 살 수 없는 한결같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해요.
한,
만약 하나님은 믿는다면 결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결. <laughs> 이시은 학생.
아, 네. 네.
자, 이,
이것들을 보아라.
시,
시원한 바람과 신선한 양식에도 만족하지 못하는구나.
<laughs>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거늘.
은. 아멘. 아, 조금 고차원적인.
아,
현아, 송현아 학생. 송.
송송 파를 써는 소리, 국이 팔팔 끓어오르는 소리가 들려오면 <laughs> 현아야, 아니, 아, 이 소리 아니죠.
아, 배고픈데. 현.
현아야 라고 부르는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오면 나는 생각한다.
아.
아, 밥 먹을 시간이구나.
<laughs>
<laughs> 네, 진짜.
그래서
아니, 이 친구는 그 자기 친구와 함께 이걸 열심히 짰다고 그래요.
네네. 네, 이분은 제가 볼 때 작가, 작가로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훌륭하고요. 자, 다음은 또 일반 김예린 학생 한번 가볼까요?
네. 네네.
김,
김예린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
예린이는 예수님을 믿나요?
린.
린이를 그분들은 항상 사랑하십니다.
<laughs> 예린이 사랑합니다.
아유, 사랑합니다.
네. 일반 이은서 학생 마지막인 거, 아, 마지막인 것 같아요.
네, 이은서 학생. 네.
자, 이은서 학생 이,
이런 아름다운 세상에 살도록 은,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항상 곧게 서서 이 은혜를 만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 서. <laughs> 아멘. 아, 우리 학생은 한 줄로 쫙 그냥 이렇게 해서 잘했습니다.
아멘. 예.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시를 쓴 것 같아요.
은서. 좋아요, 좋아요.
우리 조은성 학생 일 학년 임마누엘 셀인데요.
네. 좋습니다.
아, 이 친구도 굉장히 잘했네요. 제가 한번 운 띄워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조,
조은성은 이번 수련회를 통해 은혜롭고 성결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은, 성.
아, 역시 뼛속까지 성결 기운입니다.
아멘. 아, 우리 다음 고영빈 학생, 네, 임마누엘 셀이 마찬가지입니다.
영빈이, 네. 네, 일 학년.
자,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
네.
고,
고귀한 삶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힘든 이 시기를 영적 건강으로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영,
항상 빈곤하지 않게 풍족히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빈.
아, 우리 영빈이.
아, 기도를 하는 것 같은데.
영빈이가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고.
와.
우리 영식이.
네, 유영식 학생 임마누엘 셀이죠.
네네네. 네.
유,
유리몸이지만 <laughs> 영혼이 있는, 죄송합니다.
<laughs> 영, 식.
식사 예절 잘 지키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 이게 도대체.
우리 고등부 식사 이야기만 많이 하는, 예. 원래 그 초대교회 공동체는 밥으로 시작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표세연.
네, 표세현 학생 일 학년 요셉 셀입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표,
표적을 구하기 위해 뛰는 자는
세.
아이, 아이입니다. 새 힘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laughs> 약간 변형인데.
그렇습니다.
현.
현재 살아계신 예수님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세연이, 세음이 형제죠?
아니, 네. 네네네.
아, 우리 두 형제가 굉장히 그, 그 세음이 여자 아니죠? 아, 예.
아유, 그, 그 친구 태권도예요.
<laughs> 아, 태권도 한 대, 한 대 맞을 것 같아요.
목사님 조심하셔야 돼요. 아, 조심해요.
라파카트, 날라파트. 네.
네, 장은서 학생 에스더셀입니다.
네네. 네네.
장,
장황한 삶 속에서 은사를 내려주신 주님.
은, 서.
아, 이 서를 사로 바꿔서 사랑합니다.
아, 네. 네. 아, <laughs> 어, 잘 표현하셨어요.
<laughs>
사랑합니다. 네.
우리 일 학년만 쭉 하다가 이 학년 한 명 유일하게 고맙다 수정아. <laughs>
아, 거의 대표로 지금 보내, 뽑아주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 학년 힘기를 살려주셨는데, 네.
고맙다. <laughs>
<laughs> 이 학년 솔로몬 셀 유수정 학생.
솔로몬 지혜롭습니다. 네네네네.
자, 유,
유난히 하나님을 사랑했더니
수,
수지 맞았습니다.
오, 예, 정,
정말 친구들과 좋은 관계가 되었답니다.
오, 야.
할렐루야.
어쨌든 우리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해준 친구들 너무너무나 감사하고, 아유, 그러게요.
네네네. 네네네. 첫째 날부터 아주 치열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참 다 점수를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해요. 하지만 삼십 점, 오십 점 어쨌든 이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으니까 내일 또 열심히 하셔서 알피를 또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미션 게임 이제 우리가 진행해야죠.
그렇습니다. 네, 화요일 거. 근데 제가 오늘 게임을 보니까 쉽지 않은 게임을 목사님 준비하신 것 같아요.
네네.
아무튼 기대가 되는 마음으로. 자, 그러면 오늘의 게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뒤죽박죽 성경찾기 게임입니다.
성경 찾기! 아, 빰빰빰빰 빠라바.
따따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이들 잘 모른다고 했었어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이 노래를 모른다고.
좋습니다. 뒤죽박죽 성경 깨기. 근데 이 성경 찾기인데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데 뒤죽박죽은 또 뭐예요?
어, 이번 주제 정체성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정체성에 이제 그 우리 아이들이, 우리 친구들이 정체성에 대한 그 하나님 말씀을 이제 조금 익숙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했어요.
정체성. 네. 네. 아하. 그렇죠. 말씀을 좀 봐라.
네네.
예.
그 정체성에 맞는 그런 성경 본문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 성경 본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제가 마음대로 두 번 섞어버렸습니다.
네네. 에이?
한 번은 단어 안에서 마음대로 섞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단어끼리 또 마음대로 섞었습니다.
아. 네. 아하. 그러니까 그냥 놔줘도 헷갈려 할 건데 거기서 배열을 바꾸고 단어에서도 또 뒤죽박죽 바꿨다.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완전히 꼬아버렸다 이 소리구만요.
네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하지만 저는 친구들의, 저희 친구들의 그 능력을 믿기 때문에 이제 한번 좀 시도를 해봤는데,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한번 예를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말씀 하나를 좀 읽어볼게요.
네, 네, 말씀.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는 이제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음. 크, 좋은 말씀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이걸 보시면 우리는 제사장 나라다, 거룩한 백성이다, 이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체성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음. 네. 네.
이것을 제가 섞었습니다.
왜 섞어요? 그냥 봐도 헷갈리는데.
<laughs> 아니, 우리 친구들이 그 검색을 하면 이건 바로 알 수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걸 섞었습니다.
네.
어떻게 섞냐면은 먼저 단어 안에서 먼저 섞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네네, 여기 자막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막 나가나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너희가잖아요.
네, 네.
이거를 희가 너.
히가노.
네.
아.
그럼 네 개는 개네.
아, 머리 아파.
<laughs> 그래 대하여는 하대여, 뭐 이런 식으로, 제사장도 사제장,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섞다 보면은, 예, <laughs> 그렇죠.
네. 아하. 사제장, 사제장. 한국말 아니죠? <laughs>
가라니, 되, 몇되, 한거룩, 성배기, 리되라.
네, 예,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면요, 또 쉬워요.
네, 네. 쉽군요.
생각보다 이게 그 과학적으로요, 그 단어가 뒤죽박죽 섞여도 우리의 뇌는 기존에 있는 그 단어를 찾을 수 있는데 엄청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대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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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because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아!
네, 근데 이렇게 섞으면은 근데 아이들이 또 이게 금방 찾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섞었어요.
똑같어요? 아유, 힘들어. 네.
<laughs> 아, 이렇게 사악합니다. 제가.
네, 네.
자, 어떻게 섞었냐면 이것을 이렇게 단어 안에서도 섞는데 이 단어를 단어끼리도 이렇게 섞어버렸어요.
네. 네, 네. 단어끼리도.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예를 하나 여기 밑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이렇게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하대여, 개네, 몇되, 가라나, 리데라.
네. 네.
<laughs> 제가 읽기도 힘드네요.
네. 히브리어 아니죠?
성배기, 아, 네.
<laughs> 네, 네, 네.
성배기, 한거룩, 히가너, 사제장.
네.
자, 그래서 이걸, 이 문제를 보시고 우리 친구들이 몇 장 몇 절인지, 어디 몇 장 몇 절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아하, 아하. 우리 고등부는 지지난주에 어, 뭐 성경 빨리 찾기 대회.
네. 그렇게 잘했다면서요, 아이들이.
아, 그렇습니다. 예. 아마 오늘 밤에 또 하게 될 것 같은데 절대 저희들한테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네네. <laughs> 그렇죠.
<laughs>
인터넷은 검색하셔도 돼요.
아, 그럼 어떤 거 혹시 좀 그 도움이 받을 수 있는 사이트나 뭐 있나요?
네. 아, 예.
여러분이 아마도 이렇게만 보시면은 이게 말씀, 어디의 말씀인가는 아마 절대 찾을 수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힌트를 좀 드리면요.
힌트.
이게 단어를 보시면 아마 여러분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성배기, 이 단어를 찾았다.
네. 네. 네.
여러분 성배기 하면 무슨 단어가 생각나요?
백성이.
그렇죠. 백성이.
<laughs> 그렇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백성인 것을 대부분 다 알아요. 근데 이것을 어디서 찾냐면요.
네. 네.
성경 말씀이 나온 인터넷에서 찾으시면 돼요.
그렇죠.
네.
추천할 수 있는 게, 네.
인터넷에서 하나 추천해 줄 만한 것이 있는데 홀리바이블이라는 네, 사이트가 있어요.
사이트. 네. 홀리바이블. 네. 그렇습니다.
거기 가시면은 성경도 볼 수 있고 성경 단어들 검색하는 검색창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홀리바이블을 검색해서 들어가셔서 검, 예, 그 검색창에 백성이라고 검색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 사이트에서, 네. 네. 다평 연구가 쫙 되는 거죠.
그렇죠. 백성이라는 그 단어가 나온 모든 성경 구절을 다 검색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엄청 많아요.
근데 많을까요?
<laughs> 좀 많죠?
적을까요? 예, 좀 많습니다.
네. <laughs>
백성이라는 단어가 의외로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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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찾아야겠죠. 그 정도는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아닙니다.
어.
거기에다가 힌트 하나 더 줄 수 있어요.
아, 아, 예, 예.
이 백성이라는 단어만 찾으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단어 하나를 좀 더 첨가해보면 돼요.
어. 네.
예를 들어서 백, 성배기는 아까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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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말고 또 단어를 하나를 더 찾아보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 한거룩.
한 그룹. 그렇죠.
그럼 이게 뭐죠?
거룩한.
예, 거룩한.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이 백성이란 단어와 거룩한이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거기에서 검색창에, 그렇죠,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네, 네. 거룩한 백성이. 한 sentence 벌써 만들어지네요.
그렇죠.
그렇죠.
뭐 거룩한 백성이 안 쳐도 되고 백성이 거룩한 이렇게 하셔도 이 두 단어가 들어있는 성경 구절을 다 찾아줍니다.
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 성경 구절이 몇 개 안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 몇 개 안 나온 성경 구절에서 이것이 무엇이 있는지 대충 찾아보면 금방 찾을 수가 있어요.
네. 네네. 네. 대충 찾으라고요?
네.
잘 찾아야죠.
아니, 대, 대충만 찾아도 금방 찾을 수가 있어요.
<laughs> 자, 그러면 몇 문제 정도 되실 거라고요?
아, 저는 이것을 아, 우리 아이들이 다 맞추기를 원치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엄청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무려 삼십 문제.
아하. 삼십 문제. 그럼 다 못 맞추는 게 목표인가요?
전, 네, 저는 다 맞추는 걸 원하지 않고요. 이 삼십, <laughs> 저희 아이들이 너무 다 맞춰버리면은 이게 점수를 너무 많이 가져가니까, 예, 점수를 좀 깎고자 하는 의미에서.
왜요? 왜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맞춘 대로 알피를 다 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맞춘 대로 한 문제당 오 알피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오알피.
네, 그럼 다 맞추면?
내일, 내일 알피 엄청 나가겠는데요.
<laughs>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삼십 문제 절대 다 못 맞출 거라 확신합니다.
<laughs> 그러면 삼십 개 다 맞추면 백오십 알피인가요?
아유, 그렇죠. 근데 제가 확신합니다.
와우.
다 못 맞추실 거예요.
네네. 그렇군요. 맞추면 어떡할 거예요?
<laughs> 못 맞춥니다.
<laughs>
제가 저기 식사 내기 할까요?
네, 저는 맞출 거라고 믿고요. 식사!
네.
내일 저녁 내기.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뭐, 먹, 뭐 먹을 건데요?
저, 아, 근데 이걸 보고 다 맞추면 안 되는데.
아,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도와주세요. 제가 밥을 얻어먹어야겠어요.
<laughs> 아니요, 제가 얻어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 이십구 문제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오늘 끝나고 바로 자막 뒤에 자막이 나가면서 여러분 삼십 문제가 나가도록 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자, 그러면 오늘도 어떻게 끝내면 되죠?
또 어제처럼 네 <laughs> 그렇게 하죠.
역시 잘생긴 라디오 페스타. 자, 하나, 둘, 셋, 라디오 페스타!
라디오 페스타!